지난 14일 서울 성동구의 한 키즈카페. 남들 눈에 띄지 않는 시설 가장자리에서 한 여자아이의 울음소리가 찢어지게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한 외국인 여성이 허겁지겁 달려갑니다. 그곳엔 노인과 같은 얼굴의 외국인 남자아이가 한 손에는 찰흙을, 한 손에는 날카로운 무언가를 쥐고 소름 끼치는 미소를 짓고 있는데요. 갑자기 그 외국인 남자아이를 주변 한국인들이 모두 감싸기 시작하고 충격의 외국인 여성은 결국 기절을 하고 맙니다. 도대체 서울의 키즈카페에서 이 외국인 여성과 아이에게 무슨 끔찍한 일이 벌어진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도 콜카타 출신으로 현재 뉴델리에서 가정부 일을 하고 있는 마아입니다. 제겐 5살 된 아들이 하나 있는데요. 이름은 루벤이라고 합니다. 우리 루벤은 저에게 세상 그 자체와도 같은 존재예요. 축복이나 다름없는 우리 루벤을 가졌을 때 저는 어떻게 해서든 제 아들에게 아름다운 세상만 보여줄 것이라 다짐했었습니다. 태어날 아들을 기대하며 루벤을 품고 있던 기간 동안 행복의 상승 기로를 타고 있던 저였죠. 그러나 제 세상이 무너진 시점은 공교롭게도 루벤이 태어나고서부터였습니다. 예기치 못한 아기의 상태가 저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어요. 루벤이 신생아라고 하기에 너무 쭈글쭈글한 할아버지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봐도 무언가 잘못되었단 판단이 들었는데 마침 당시 의료진들 역시 우리 루벤에게 희소병 진단을 내리더군요. 길포드 증후군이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몰랐음에도 신이 우리 루벤에게 벌을 내렸다는 사실은 확실하다고 여겼어요. 길포드 증후군은 소아 조로증이라 합니다. 이 소아 조로증의 경우 돌연변이 유전자로 인해 혈관과 신체의 나이가 일반인보다 7에서 8배 빨리 늙는 질환이라고 했어요. 쉽게 말해서 조기 노화 현상을 나타내는 병증이라고 하더군요. 이 병은 수백만 명 중 한 명꼴로 발생하며 치료법이 없는 희소병이라고 합니다. 일명 벤저민 버튼 병이라고도 불렸어요. 저는 당장이라도 의료진의 입을 틀어막고 싶을 만큼 충분한 충격을 먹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료진의 입술은 가혹하리만큼 끝까지 제게 벌을 내렸어요. 다음에 이어지는 말은 청천벽력과도 같았습니다. 앞으로 우리 루벤은 일반인보다 빨리 늙을 것이기 때문에 평균 수명이 약 13살 정도까지일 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 말을 듣고 너무 마음이 아파서 눈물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갓 세상을 보게 된 이 천사 같은 아이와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겨우 13년가량밖에 안 되다니요. 제 젊음을 떼어줄 수 있다면 당장이라도 그렇게 하고 싶었습니다. 왜일까요? 왜 하필 몇 없는 그 희박한 확률이 우리 루벤에게 내려졌을까요? 정말 땅을 치며 통탄할 지경이었습니다. 그래도 가장 힘든 순간 저를 위로해준 건 듬직한 남편이었어요. 의외로 남편은 아들의 희소병 사실에도 침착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집안의 가장답게 책임감 있는 태도로 저를 안심시켜 주더군요. 루벤이 어떠한 질환을 가졌다고 하더라도 사랑하는 우리 아들임은 변함없다고 말이죠. 맞는 말이었습니다. 이때야말로 부모의 마음가짐이 중요할 시기 아니겠습니까? 저는 남편 덕분에 기운 차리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뒤로 남편은 길포드 증후군에 대해 적극적으로 알아보고 다녔어요. 남편이 먼저 부모다운 모습을 보여주니 우리 아들의 희소병 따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치료법이 없는 희소병이라고 하나 저희 부부는 계속해서 치료법을 찾았고 루벤을 아낌없이 사랑해줬습니다. 저희 세 가족이 모여있을 땐 항상 희망적이었어요. 하지만 당연하게도 한계는 있었습니다. 아무리 인간의 힘으로 불행을 벗어나고자 해도 그것은 결국 발버둥에 지나지 않는 짓이란 걸 깨닫고 말았죠. 신이 주신 불운은 인간의 힘으로 감히 떨칠 수 없는 부분이었나 봅니다. 누구보다 루벤을 위해 노력하던 남편이 하루아침에 증발해버렸어요. 남편이 저와 루벤을 버리고 야반도주했다는 걸 다음날 아침이 되어서야 눈치챘습니다. 그땐 루벤을 낳았을 때보다 더 큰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우리 가족의 처지보단 제 아들의 처지가 너무 안쓰러워서 힘들었어요. 심지어 며칠이 지나선 침입자로 인해 집까지 빼앗기고 말았죠. 졸지에 길바닥에 나앉게 된 겁니다. 그럼에도 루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결코 포기해선 안 되는 엄마였습니다. 제 모든 처지를 내던져 버리고 싶었으나 루벤만을 생각하며 일어났어요. 제 선택은 뉴델리로 이동하는 것이었습니다. 집도 잃고 돈도 없으니 한시라도 빨리 먹고 살 길을 마련해야 했거든요. 그렇게 뉴델리역 근처까지 도착하여 빠하르간지를 전전했습니다. 배움이 없는 제가 할 수 있는 건 구걸밖에 없었어요. 사람들은 우리 루벤의 모습을 보고 혀를 끌끌 차기만 했습니다. 인도인들이 관광객들에게 주로 구걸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잘 살면 누군들 좋겠으나 그렇지 못한 이상 저희 인도인들끼리는 서로의 구질구질한 인생 또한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관광객은 그런 저희를 안쓰럽게 보고 돈을 주거든요. 그러나 그 경쟁시장에서 막막하던 시점, 신은 또 한 번 제게 동아줄을 던져주었습니다. 제게 신처럼 나타난 사람, 바로 유신의 존재가 그것이었죠. 루벤의 욕이라도 채우기 위해 관광객 대상으로 구걸하던 저는 그때 처음 유신을 만났어요. 그때만 해도 돈만 중요했지 관광객이 어디서 왔는지 그게 무슨 나라인지 관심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신이 자신의 나라를 지칭하는 한국을 얘기했을 때 당연히 전혀 몰랐죠. 부산교육청에서 일한다는 얘기도 흘려듣기만 했습니다. 그저 저의 온 신경은 유신의 지갑에만 가 있을 뿐이었어요. 지갑을 쥐고 있던 유신이 곧 돈을 줄 것만 같았거든요. 그런데 그 순간 유신은 지갑을 열다 말고 대답 대신 우리 루벤을 쳐다보았습니다. 그 시선에서 느껴지는 의미가 무엇인지 몰랐으나 부정적이라 생각했기에 저는 루벤을 슬쩍 숨겼어요. 그랬더니 유신이 바로 지갑을 닫아버리더라고요. 사람이 구걸하게 되면 마음까지 비굴해지나 봅니다. 면목 없게도 저는 유신을 닥달할 뻔했어요. 그러나 그렇게 뒤돌 줄 알았던 유신은 제 귀를 의심하는 충격적인 말을 하였습니다. 제게 하나로 100만 원의 돈을 주겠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어떤 조건을 내걸었는데 가정부로 일할 생각 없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인도에서는 보통 일반 직장인 월급이 20만 원 전후입니다. 100만 원이면 인도에선 반개월 월급을 한 달 만에 버는 거예요. 왜 그런 제안을 하는지 구걸하는 인도인 입장에선 보통 궁금해하지 않지만 저는 물어봤어요. 유신은 그저 가정부가 필요할 뿐이라고 하더군요.
고민했습니다. 당연히 그 제안을 거절할 이유가 없었지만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었어요. 저는 집이 없는 사람입니다. 제가 일하는 동안 루벤을 맡아둘 기관을 알아봐야 했는데 당장은 돈이 없었죠. 그래서 선뜻 유신의 제안을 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신은 마치 제 속마음을 꿰뚫듯 집이 넓으니 방 한 칸을 내어주겠다고 하였습니다. 루벤과 함께 지낼 수 있도록 돕겠다고 했어요. 돈 한 푼만 쥐어줘도 감사하다고 머리를 조아렸을 텐데 방 한 칸에 일자리까지 준다고 하니 저는 이 순간을 또 하나의 구원이라 보았습니다. 그렇게 유신의 집에서 돈을 벌기 시작했어요. 그러니 우리 루벤을 유치원까지 보내줄 수 있겠더라고요. 저희 모자에겐 새 출발이 다름없었습니다. 유신으로 인하여 우리 모자는 다시 희망을 보았어요. 하지만 병을 안고 살아가는 삶이라는 건 결국 죽을 때까지 버티는 짓일 뿐인가 봅니다. 저는 그저 루벤이 평범한 삶을 누리도록 만들어주고 싶었을 뿐인데 현실의 벽은 참 잔인하게도 높더라고요. 루벤은 유치원을 다니기 시작하면서부터 더 불행해져 갔습니다. 자신을 미워하고 길포드 증후군의 운명을 괴로워했어요. 나중엔 친구들이 자기더러 괴물이라 놀린다고 유치원을 가기 싫다고 하더군요. 엄마로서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우리 아들이 남들과 다르기 때문에 남들처럼 배워야만 평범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엄마로서 참 못난 말만 해주었죠. 루벤에게 다 이겨내야 한다고 설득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유신이 저희 모자 사이를 끼어들었어요. 루벤에게 장난감을 쥐어주면서 찬물 끼얹는 말을 하더라고요. 글쎄, 유치원에 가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 저는 처음으로 제 은인인 유신에게 화를 내버렸습니다. 제 태도에도 얼굴색 하나 안 변하던 유신은 여기서 또 하나의 제안을 더해왔어요. 어딘가로 전화하고 오더니 갑자기 한국에 가보지 않겠냐고 하는 겁니다. 한국이라니요? 그게 어디라고 그렇게 당당하게 제안하는 건지 황당하기만 했습니다. 뭐 하는 곳인지도 모르고 말도 안 통하는 나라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인정받지 못하는 루벤을 한국에 데려가서 뭐 어쩌자는 건지요. 남의 나라에 가서 봉변이라도 당하면 어떡합니까? 너무도 예상되는 앞날에 저는 유신의 제안을 처음으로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유신은 침착하게 길포드 증후군이 가진 한정된 수명에 대해 언급하더군요. 저의 가장 아픈 부분을 후벼파는 유신의 말에 속상해서 눈물이 났어요. 그간 힘들어하는 루벤을 보면서 나라도 울음을 참았는데 유신 때문에 한꺼번에 터져버린 순간이었습니다. 유신이 원망스러웠죠. 그럼에도 유신은 흔들리지 않더라고요. 루벤이 행복한 것이 루벤을 위한 길 아니겠냐며 저를 이성적으로 설득했습니다. 루벤의 행복, 맞는 말이었습니다. 저도 아들의 행복만을 바라본 엄마였어요. 이 결심이 언제 변했는지도 몰랐는데 유신의 말을 들으니 정신이 바짝 들더군요. 그동안 아들의 생존과 생사에만 신경 쓰느라 루벤의 입장을 고려하지 못했던 겁니다. 루벤을 환경에 끼워 맞추려고 했어요. 저는 더 생각할 겨를 없이 그 자리에서 유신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유신이라면 우리를 희망으로 인도해 줄 것이라 신뢰한 점도 있었어요. 그렇게 저희 모자는 유신의 도움으로 여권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반나절이 걸려 한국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전 오감으로 한국을 처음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처럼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사전 지식이 전혀 없는 사람들은 아마 공항을 보고 그 나라의 첫인상을 판단할 텐데요. 한국의 인천국제공항은 인도공항과는 비교조차 불가능할 만큼 현대적이었어요. 화장실에는 오물과 냄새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한국 공항의 화장실에는 향기만 가득했어요. 그게 딱 제가 느낀 한국의 첫 소감이었어요. 인도에서는 잠시 외출했다가 돌아와도 얼굴에 먼지가 한가득인데 한국은 도대체 나라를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 건지 공기가 굉장히 깨끗하고 청량했습니다. 공항을 빠져나와서도 놀라움은 계속 이어졌어요. 발 딛는 거리마다 저의 더러운 신발이 닿는 것이 죄송할 정도로 깔끔했거든요. 인도처럼 바닥에 똥도 없었고 바닥에 드러누워 있는 사람들이 전혀 안 보였습니다. 면역력에 약한 우리 루벤에겐 그야말로 천상과도 같은 환경 상태였어요. 입이 떡 벌어지더군요. 유신은 한국의 일면을 보여주고 싶다며 우리를 지하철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한국이란 국가가 국민을 생각하는 태도를 보았어요. 한국 지하철은 계단이 있는 곳에 반드시 경사로나 엘리베이터가 함께 있더라고요. 인도는 계단이 부서져 있어도 고장난 엘리베이터를 고칠 생각이 없는 나라입니다. 뿐만이겠습니까? 유모차나 휠체어 등이 못 들어가게 일부러 막아놓기도 하고 공원을 이용하지 못하게 기로를 방해해놓기도 하죠. 인도의 대중교통은 약자에 대한 배려가 배제된 곳입니다. 부끄럽게도 배움이 짧아 선진국의 사전적 의미를 잘 모르지만 이 시점부터 제게 선진국은 한국으로 각인되어 버렸습니다. 국민이 편리한 나라가 결국 선진국이라고 생각해요. 그러기에 제 눈에 들어온 한국의 거리와 대중교통은 속으로 환호성을 터뜨릴 정도였네요. 저희는 유신의 뜻대로 식사를 위해 이동하였습니다. 인도는 신호등도 없고 운전 매너도 좋지 못해요. 많은 운전자들이 교통규칙을 어기고 교통위반을 저지르죠. 역주행하는 차들도 흔할 만큼 열악하고 위험한 곳입니다. 허나 한국은 인도에서 흔히 듣던 시끄러운 경적 소리도 없이 평화롭게 차들이 다니더군요. 이런 나라라면 음식 또한 걱정 없을 거라 믿었어요. 우리 루벤은 질환 때문에 비위생적인 음식을 조심해야 했거든요. 그런데 유신을 따라 이동하던 저는 어느 순간부터 인상이 팍 일그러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곳까지 오면서 보았던 거리와는 사뭇 다른 분위기로 조성이 된 길이 펼쳐졌습니다. 인도의 가난한 지역을 엿보는 것 같기도 했어요. 다소 어둑한 골목이라 결국 유신에게 물어라도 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우중충한 길이 이어지던 것과는 다르게 갑자기 밝은 조명을 켠 현대식 건물이 하나 마련되어 있었어요. 유신의 말로는 이 동네의 중년 부부가 운영하는 파스타 가게라고 했습니다. 건물 모양새는 꽤 괜찮아 보였는데요.
위치가 위치인지라 도심에 비해 위생적인 면이 걱정되더라고요. 저야 탈이 나도 상관없지만 루벤만큼은 아파선 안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희 막중한 걱정은 음식을 받고 나서 싹 사라졌어요. 수저가 더럽거나 음식을 먹고 배탈 날 것 같은 건 아닌지 살피려고 했는데 그런 걱정을 했던 제 자신이 민망할 정도였어요. 맛은 또 얼마나 훌륭하던지요. 의심을 거두고 접시에 코를 박고 먹었을 정도입니다. 기분 좋게 식사를 마치고 길을 지나가다가 뜬금없이 루벤이 걸음을 멈추었어요. 어느 키즈카페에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그날 일정에서 키즈카페는 예정에 없었는데 루벤이 눈길을 돌리지 못하니 유신은 흔쾌히 일정을 변경하더군요. 루벤을 데리고 키즈카페에 들러주었어요. 그걸 내버려 두기도 그랬지만 말리기도 좀 그래서 저는 혼자 난처한 표정만 짓고 있었습니다. 유신에게 미안하기도 하면서 한국 부모와 아이들이 우리 루벤의 외모를 보고 상처를 주면 어쩌나 두려웠거든요. 하지만 입장 후에 저희 불안감은 점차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뜻밖의 키즈카페 내의 한국 아이들은 우리 루벤의 외모를 낯설어하는 태도는 보였으나 인도에서처럼 대놓고 괴물이라 놀리는 사태는 전혀 없었습니다. 차별 없이 순서까지 넘겨주니 그것만으로도 고마웠어요. 그러나 역시는 역시였습니다. 아무리 친절하다고 한들 다름에 차별이 없는 나라가 어딨겠습니까? 결국 한국도 마찬가지였어요. 클레이 구역에서 루벤이 한국 아이랑 둘이 고무찰흙 놀이를 즐기고 있었는데요. 저와 유신은 보호자 존에서 음료 마시고 있던 중이라 루벤은 한국 직원 선생님한테 맡겨져 있었어요. 그런데 정확히 그곳에서 아이 울음소리가 터진 겁니다. 남의 나라에서 큰일에 연루되면 이 얼마나 낭패겠어요. 우리 아들의 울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심장이 철렁 내려앉더라고요. 그래서 허겁지겁 달려갔습니다. 제 눈에 피가 보이자 그 순간부로 그곳 광경은 참혹했어요. 루벤이랑 둘이서 찰흙을 만지고 있던 한국 아이가 손가락을 다쳐 피를 흘리고 있더라고요. 주위에선 이미 이곳으로 이목이 집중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하필 우리 루벤이 손에 가위를 쥐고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제 불안감은 하늘로 치솟아 버렸습니다. 수많은 한국인들이 우리 루벤을 보고 쑥덕이기 시작하는데 루벤의 외모와 행동에 대해 욕하는 걸로 들렸어요. 한국 아이가 우는 소리에 그 아이의 학부모까지 달려온 상황에서 저는 정신이 나갈 것 같은 압도된 공포를 느꼈습니다. 가장 걱정이 되었던 건 당연히 모든 한국인들이 우리 루벤을 탓할 것이란 거예요. 그러한 상황이라도 막기 위해 저는 유신을 붙잡고서 사람들에게 우리 루벤의 짓이 아니라고 말해달라고 제발 통역해달라 했습니다. 그러나 유신이 통역하기도 전에 이미 상황은 벌어져 버렸어요. 그 상황은 인도에선 본 적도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해명할 새도 없이 다친 아이의 부모와 직원들이 상황을 해결해버린 겁니다. 침착하게 아이 손을 치료해 주더라고요. 심지어 우리 루벤을 의심할 법도 한데 아이의 부모는 혹시 루벤도 다치지 않았을까? 저 대신 챙겨주었습니다. 그 배려에 당황해서 아무것도 손쓸 수가 없었죠.
오히려 엄마가 돼서 그제야 아들의 안위를 돌아보는 제가 창피했습니다. 나중에는 다친 아이의 부모가 루벤의 몫까지 아이스크림을 사다 주기도 했어요. 인도 같았으면 이미 우리 아들은 누명을 썼을 겁니다. 길포드 증후군의 모습 때문에 외모까지 지적받으며 씻을 수 없는 상처를 경험했을 거예요. 또 인도인들은 약자에 대한 배려심이 부족하기에 무작정 사과하라 강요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한국은 왜 이럽니까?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가난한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만큼 억울한 사람 또한 천지인 인도와 다르게 한국은 청결한 거리처럼 깨끗한 개념을 갖춘 사람들로 가득한 나라였어요. 그 점이 가장 크게 와닿았던 순간이었습니다. 루벤이 집이 아닌 곳에서 웃으며 그 긴 시간을 보내었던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루벤을 낳고 저도 처음으로 바깥에서 진심으로 웃어보았네요. 키즈카페에서 소중한 추억을 만든 후 다음 목적지로 향했습니다. 유신이 우리더러 한국에 오자고 한 이유였던 유치원 원장님과 만나게 되었어요. 유치원 원장님은 루벤을 보자마자 반겨주었습니다. 지금까지만 보아도 한국은 충분히 신뢰가는 나라입니다. 그에 감사한 제 마음은 모두 진심이에요. 하지만 역시나 걸리는 점이 있었습니다. 유신이 루벤을 몇 시간만 한국 유치원 프로그램에 참여시켜보자는 겁니다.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아무리 한국이라 한들 한국 아이들만 있는 곳에 겨우 선생님 하나만 믿고 어떻게 루벤을 홀로 두겠습니까? 또 아이들에겐 외국인이 낯설 텐데 우리 루벤은 희소병까지 있습니다. 그럼 더욱 차별할 거고 루벤의 모습을 보고 괴물 취급할 게 뻔할 거예요. 일이 그렇게까지 이어진다면 루벤은 말도 안 통하는 이곳에서 세상과 동떨어진 느낌을 받게 될 겁니다. 루벤을 돕고자 하는 그들의 마음은 감사했지만 저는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제 마음을 유신과 원장님께 전했습니다. 그런데도 두 사람은 끝까지 저를 설득하더군요. 그저 하루도 아닌 단 몇 시간만 지켜보자면서 말입니다. 루벤도 벌벌 떨었습니다. 인도에서 유치원 가기 싫다고 울기만 하던 루벤이 여기서는 좋다고 할 리가 만무하죠. 허나 두 사람의 끈질긴 설득 끝에 루벤을 선생님에게 맡겼습니다. 그리고 참담한 기분으로 남겨진 저는 원장님과 상담하였어요. 낯선 사람에게 저의 초라한 삶이 드러날 생각을 하니 긴장되더라고요. 인도 유치원에선 학부모 상담을 할 때 남편의 직업이나 조부모의 직업을 묻거나 집에 메이드나 기사를 고용하는지를 조사합니다. 아이들의 배경 수준을 가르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한국이라고 해서 달라봤자 얼마나 다르겠나 싶었어요. 미취학 아동이면 학부모 조사는 필수인 부분이니까요. 그런데 원장님이 종이 한 장조차 안 들고서 저한테 말을 거시더라고요. 가장 먼저 물어본 것이 저와 루벤이 한국으로 오기까지의 감정 상태였습니다. 저의 고생을 위로해 주셨고 루벤의 부득이한 사정을 진심으로 마음 아파해 주셨어요. 그리고 유신이 미리 연락한 덕인지 원장님께서 소아 조로증에 대해 조사를 좀 하신 것 같더라고요. 만약 루벤이 한국 유치원에 입학하게 된다면 루벤에게 꼭 맞는 프로그램이 많을 것이라며 저와 루벤의 우울한 운명에 대해 격려해 주셨습니다. 감히 저희 모자가 아직 희망을 꿈꿔도 된다고 말해주는 것 같아 눈물을 참느라 곤욕스러웠어요. 그 이후로도 원장님은 루벤의 식성이나 습관, 질병 증상 등에 관한 질문만 주로 하였습니다. 뭔가 이상했어요. 모든 상담이 끝났다고 했을 때에도 제 마음 한켠의 불편감은 계속 머물러 있었습니다. 결국 제가 나서서 원장님께 질문했어요. 왜 저희 가정사에 대해선 묻지 않는 거냐고 말이죠. 돌아온 원장님의 답변에서 저는 결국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따뜻한 한국의 마음의 위대함을 느꼈어요. 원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가정사에 대해선 누구나 조심스러운 부분이고 지금까지 나눈 상담만으로도 루벤을 돌보는 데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다고 말입니다. 솔직히 인도에선 희망이라 해봤자 신께 의지하는 방법밖엔 없었어요. 그저 저와 아들에게 주어진 세상의 불합리를 견딜 수 있게 힘을 달라 기도만 했죠. 제가 아무리 가슴치며 울부짖어도 돌아오지 않던 화답을 한국에서 얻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지방과 배경에 관심이 많은 인도와 다르게 한국에선 진정으로 아이에게 신경을 많이 써주니 부모 입장에선 참 감사할 따름이었습니다. 한국 유치원 프로그램에는 알찬 내용도 많더군요. 소방서나 경찰서 등을 방문하는 현장학습이라든지 돈이 없으면 인도에선 상상도 못하는 바이올린, 미술, 과학, 인라인 스케이팅 등 참으로 말하기 입 아플 정도네요. 특히 비상시 한국 아이들이 익숙하게 대처하는 영상을 보고는 부모로서 아이를 믿고 맡길 수 있겠다는 안도감까지 들었습니다. 아니, 한국 유치원은 다 이렇게 좋은가요? 아이의 행복이 부모의 행복이란 걸 가장 사실적으로 실천하는 곳이 바로 한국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이 나이까지 먹고도 배움이 없어 직업 하나 갖추지 못한 저보다 한국에서 크는 모든 아이들이 훨씬 윤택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우리 아들 또한 유치원을 들락거리거나 장난감 갖고 노는 것 말고는 무엇 하나 제대로 배운 적이 없는데 한국 아이들처럼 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싶더라고요. 근데 마침 원장님이 이러한 혜택을 우리 루벤도 누릴 수 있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엄마 뒤에 서 있는 자식을 생각해서라도 희망을 잃지 말라는 원장님의 말에 저는 그간의 서름이 모두 씻겨내려 갈 만큼 울었습니다. 정말 절망이란 벼랑 끝에서 희망의 싹이 트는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니 이때부터 이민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한국에 오게 된다면 당연히 위생은 걱정 없고 안전한 교통 이용은 물론 무상보육 시스템까지 누릴 수 있을 거잖아요. 이렇게 놀라운 나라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 이미 그러한 환경에 익숙한 듯 살고 있는 한국인들이 정말 너무 부럽네요. 나는 왜 한국에서 태어나지 못했을까? 우스운 한탄까지 들었다니까요. 게다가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또 어떻고요. 한국은 정말 국민을 위한 나라입니다. 평생 인도에 살다가 한국을 경험해보니 더 이상 인도에 가고 싶지 않았어요. 또 루벤을 진정한 한국인으로 키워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 모자는 유신에게 도움을 청해 이주 방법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루벤이 하루빨리 희망 가득한 나라에서 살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들, 제 곁에 있는 동안만이라도 천상을 살게 하는 기분을 느끼게 해줄 거예요. 그럴 기회와 희망을 보여준 신께 감사하고 한국에 너무나 감사합니다.